안녕하십니까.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당구를 치실 때 가장 중요한 거죠. 제가 절반 두께 많이 강조했죠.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건데요. 예전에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이제 동호회에서 글 올린 적이 있는데, 그때는 약간 비속어죠. 똥창을 잡아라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, 당구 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코너 들어오는 값을 알면은 거기서 회전을 가감하면서 좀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, 이 코너 들어오는 라인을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준을 무회전부터 시작을 할게요. 아니, 무회전으로 할게요. 기준을. 이쪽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이쪽 코너로 오든지, 아니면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코너로 오든지, 이 코너로 들어오는 라인 자체는 사구를 칠 때도 중요하고 삼 쿠션 칠 때도 중요하고 아주 중요하니까, 일단 요번 편은 여러분들이 무조건 라인 외우셔야 돼요. 일단 요 공은 빼놓겠습니다. 공 하나만 가지고 진행할게요. 이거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. 자, 이 근처로 오시면, 이게 오게 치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테이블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, 사실 대부분의 테이블들이 여기서 치면은 영, 영 포인트를 향해 치면은 코너를 향해 가는데, 요즘 테이블들은 코너 반발이 좋아가지고 사실 조금 짧을 거예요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무회전이에요. 저쪽 영 포인트를 향해서 제대로 들어왔죠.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. 요거 강하게 치면 안 됩니다. 코너 노릴 때는 부드럽게 굴려줍니다. 부드럽게. 코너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. 자, 조금 길게 나오는데 이렇게 왔어요. 그러면 여기서 영 포인트를 노렸더니 이쪽으로 왔습니다. 그러면 내가 요 가운데 포인트에서는 어디쯤 쳐야 될까요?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지만 이 원 포인트, 당구 시간 원 포인트 가깝게 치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들어왔죠. 지금 거의 같은 자리 들어왔습니다. 그럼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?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크게 이렇게 세 군데만 할게요. 전에 사구 칠 때 설명한 적 있지만 이렇게 한 포인트, 한 포인트, 한 포인트 아니에요. 여기 지금 짧습니다. 한 이 정도 치셔야 돼요. 여기 삼분의 일 되는 지점 정도 노리셔야 아까랑 똑같이 갈 겁니다. 자, 계속 요렇게 치면 여기로 들어왔죠. 요렇게 코너를 도는 각이 이렇게 형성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 라인들은 여러분들이 그 긴 비껴치기, 흔히 말하는 짱꼴라죠. 짱꼴라, 비껴치기 뭐 이런 종류를 치시거나, 자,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냥 무회전으로 이렇게 치면은 어떻게 되죠? 자, 공 맞는 순간 이 선에 얹히는 거예요. 여기서 출발하는 거죠. 대략적인 거예요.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가서 공 부딪히는 순간 이 라인대로 따라갈 겁니다. 무회전 치면 일로 오겠죠. 이 단쿠션 맞고 이쪽으로 치는 공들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제회전을 주면은 공이 짧아져요. 자, 그럼 여기서 회전을 조금 주면 이만큼 짧아질 정도로 주면은 여기서 자, 이렇게 짧게 들어왔죠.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라인 자체를 알고 계셔야지 이런 활용도 가능하겠죠. 조금 더 짧게 치려면 회전을 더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저는 한 시 정도 회전 줬습니다. 자, 이거는 앞돌리기 칠 때도 똑같습니다. 비껴치기나 앞돌리기 이렇게 있어서 이런 식으로 비껴치기 형태로 칠 때도 똑같고요. 이렇게 요 라인 아까 여기서부터 원포인트로 가면 이쪽으로 가는 라인 거기에 맞춰놓고 한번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이런 식으로 있어요. 그러면 얘가 공을 맞고 분리가 되면서 이 라인으로 가는 거죠. 그죠? 요 라인대로. 이렇게 놓고 있는 공이 있을 때 공이 이렇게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한 이쯤 떨어져야 맞겠네요. 그죠? 이렇게 있으면 이쯤 떨어져야 맞으니까 그냥 무회전일 때 이쪽으로 왔죠. 그러면 회전을 조금 한시 정도 주면 일로 오겠죠. 더 짧아지려면 회전을 더 줘야 돼요. 제가 그러면 두 시 정도 회전을 주고, 아니면 대각선 정도 회전 주고, 이거는 굉장히 큰 공입니다, 여러분. 여기 맞아도 맞고, 더 짧아서 일로 향해서 이렇게 들어와도 맞고, 이렇게 들어와도 맞고, 다 맞는 공이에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제가 대각선 정도 주고 원포인트로 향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근처만 가게. 자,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코너 라인을 알아야 이런 활용도 가능하겠죠. 이쪽에서 치는 것들은 대부분이, 자, 여기서 요 라인이고 요 라인이고 요 라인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크게 크게 딱 두 칸씩 띄어서 보여드렸는데, 사실은 이렇게 한 칸씩 떨어지면서 어디쯤 가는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요런 식으로 각이 퍼집니다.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 각을 감각적으로만 느끼시면 돼요. 일단 굵직하게 요렇게만 외워두시고, 자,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영 포인트 향하게 요렇게 외워두시면은, 아, 이쪽 코너로 오는구나. 테이블에 따라서 공이 좀 뻑뻑하다 그러면 이쪽으로 맞을 수도 있고, 미끄럽다 그러면 이쪽으로 맞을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뭐 이 근처만 오면 되는 거니까, 뭐 이걸로 무회전으로 빈쿠션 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 아닙니까? 이게 쓰리, 쓰리 쿠션으로 쓰리 뱅크 치시는 분들은 이건 사실 활용하시기 좀 어려운 부분이고, 그만큼 테이블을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, 모를 때 의지하는 게 이 라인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코너 근처다만 아시면은 우리는 이렇게 큰 공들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. 이런 공들, 이런 공들.